국가가 부른다 top3 해병수색대 한경우.
해병대 수색대 7년 생활에서 중사로 전역했습니다. 물에 관련돼 있는 뭐 그런 스쿠버나 잠수, 격투기, 주짓수를 한 5년째 수련하고 있는데.
각종 특수부대 훈련을 마스터했다. 주짓수로 단련한 강철 체력까지.
사랑스러운 마음이 커요. 그리고 형님이 올라가실 만한 충분한 자격도 있으세요.
경우 형님은 푸근하고 진짜 리더십 있으시고 복부에 있어서 보석 같은 존재죠.
더 멋지게 승리할 수 있으니까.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국가가 부른다 도전자들의 롤모델로 등극한 큰형님.
경우 형님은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경우 형님 같은 아빠, 할아버지가 되는 게 꿈이에요.
참 멋있다. 나도 저렇게 늙어야지.
우승에 가장 가까운 사람은 한경우 형님. 리더미가 가지고 있는 큰 형님이 하지 않을까.
여보, 내가 이제 마지막 최종 미션 우승해서 형 솔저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 파이팅!
지금 마지막 순서인데 말입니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20여 년 전으로 돌아가서 그때 작전하고 훈련할 때 그런 실제 같은 뜨거운 심장 박동 소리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몇 개월 동안의 어떤 우리가 힘든 과정도 역경도 이겨냈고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미션을 다 극복했듯이 지금 마지막 미션도 멋진 모습 보이겠습니다.
국가가 부른다 한경우!
최고의 1인을 선발하는 또 그런 미션이었고 또 미션의 어떤 난이도가 또 굉장히 높았었고 조금 많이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비장한 각오로 헬기에 오르는 한경우 대원. 앞서 이진봉 전상호 대원과 마찬가지로 호흡을 가다듬는데 드디어 헬기가 이륙하기 시작했다.
20여 년 전에 훈련할 때 타보고 그냥 처음 타봤습니다. 정말 그 순간만큼은 군 시절 했던 그런 어떤 상황인 것처럼 마치 느껴져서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의 과정 중에서 최고의 어떤 긴장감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한경우 대원 미션 시작 지점 도착 후 강화 준비 완료. 긴장감 속 마지막 결의를 다지는데
지금까지 매 미션마다 불리할 것 같은 어떤 그런 상황이 항상 좀 있었었는데 실전에서 저는 강한 면모를 보였었고 미션 성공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더 컸었습니다. 시간 체크하는 거라서 최대한 빠르게 급속 하강을 했거든요. 근데 밑에 부분에 로프가 이렇게 좀 꼬이면서 하강기에 걸렸습니다.
그때서부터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경우 형 뭐가 안 풀리겠는데? 뭔가 안 되겠는데?
시작부터 돌발 상황 발생. 과연 한경우 대원은 꼬인 매듭을 풀 수 있을까? 천만다행으로 매듭을 풀고 무사히 강화 성공.
예기치 않은 상황에서 임기응변의 그런 자세로 또 극복하는 그런 능력들, 이번에 미션 수행하는 데도 많이 또 도움됐었던 것 같습니다.
위기 상황을 극복한 후 바다 수영을 실시하는 한경우 대원.
오후 5시가 넘어 어두워진 바다. 거세진 물살과 쉽지 않은 조건 속에 최선을 다하는 한경우 대원.
자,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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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고속단정에 도착. 하지만 쉽게 승선하지 못하는데. 강철 체력답게 힘을 내 고속단정 승선 완료. 잠시 숨을 고른 후 이코스 이동간 사격 장소로 이동한다. 경험과 연륜으로 위기 상황을 극복한 한경우.